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inaekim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글로벌 social discovery 앱 틴더와 함께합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탄생해서 지금은 전 세계 백구십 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틴더 어플은 위치를 기반으로 새로운 사람과 새롭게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어플이에요. 상대가 마음에 들면 오른쪽으로 swipe해서 like를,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왼쪽으로 swipe해서 nope을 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플인데요. 틴더가 진짜 좋은 게 나와 상대가 모두 서로를 like 또는 super like를 해야만 매치가 되고 채팅방이 열리는 social 앱이라는 점이에요. 꼭 이성과의 만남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취향과 다양한 취미를 가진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우선 틴더 어플을 다운받고 설치부터 해볼게요. 일단 검색창에 틴더를 검색해서 이렇게 설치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새로운 친구를 발견하는 새로운 방법 틴더 앱, 전 세계 일 위 social discovery 앱, 매치된 친구와 무제한 대화를 할 수 있고요. 일 초 만에 간단하게 새로운 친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위치와 거리와 성별과 나이를 원하는 설정에 맞춰서 딱 맞게 탐색할 수 있고요. 취향이 맞는 친구를 만나고 싶으면 이렇게 친구와 함께하고 싶은 취미를 표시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셀카 두 장을 찍어서 본인 인증을 하는 방법도 있답니다. 이제 틴더를 가입부터 해볼게요. 어, 구글, 페이스북, 전화번호 이렇게 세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음, 메일 주소로도 추가 인증을 할 수 있어요. 이름이나 닉네임을 설정할 수 있는데 저의 닉네임은 커피로 하겠습니다. 내 생일을 설정해봅니다. 여성. 그리고 다니는 학교는 대학 졸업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심사를 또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데요. 저의 관심사는 제 엠비티아이인 이에스에프피, 달달한 디저트, 그리고 맛집, 동네 산책, 운동, 그리고 사진을 선택해서 꼭 위치를 허용하고 틴더에서 연락처를 차단할 수 있어요. 연락처를 불러오기 위해서 선택을, 연락처를 차단하기를 누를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설정 부분을 가서 보면은 상대와의 최대 거리, 그리고 상대의 성별, 가까우면 이 킬로미터에서 멀게는 백육십일 킬로미터까지 할 수 있고요. 아, 여, 여자 사람 친구도 원하기 때문에 남성분과 <laughs> 여성분을 모두 만날 수 있는 모드로 한번 해볼 거예요. 오, 이쁘시네. <laughs> 이렇게 위로 올리면 super like가 되네요. 되게 다들 훈훈하게 생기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다. 여기 직업도 적어두신 분들도 많으신데 뭔가 사진으로 이렇게 느낌을 볼 수 있어가지고 넘기면서 그냥 가볍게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강아지 귀엽다. 대화가 통하는 동네 친구 찾아요. 남사친, 여사친 다 좋아요. 이성 목적은 아니에요. 정말 찐친 찾고 있어요. 어, 이분 딱 내 스타일이다. 저도 정말 찐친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너무 귀여운 강아지를 키우는 여자분이신데 여사친을 구한대요. 바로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오, 이렇게 매치가 됐다고 떴어요. 처음으로 매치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로 매치가 돼야지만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상대에게 나를 좀 더 강하게 어필을 하고 싶다면은 상대가 내 프로필을 봤을 때 파란 별이 뜰 수 있도록 위쪽으로 swipe해서 super like를 보낼 수도 있어요. 어, 제가 받은 like가 엄청 많은데 이거는 결제를 해야 볼 수 있어요. <laughs> 너무 보고 싶다. 나도 내가 받은 like 궁금하다. 슈퍼 메시지를 받았어요가 떴어요. 이분이 뭔가 좀 더 돋보이긴 하네요. 저는 이렇게 열심히 대화를 <laughs> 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또 저의 좋은 인연이 되실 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기 영상통화 버튼을 눌러서 영상통화도 이 틴더 앱 내에서 할 수 있다고 해요. 혹시 대화를 하다가 대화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은 신고 버튼을 눌러서 회원을 신고하고 매치를 취소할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틴더 어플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못 만나다 보니 부쩍 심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틴더 어플을 이용하면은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은 무튼 서로 소통을 하고 지내야 하는 사회적인 동물이니까요. 좀 요즘 부쩍 심심하다, 외롭다 하시는 분들에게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글로벌 social discovery 앱 틴더 어플 추천드릴게요. 틴더 앱에서 또 저를 만나서 저와 인연이 된다면 또 좋은 인연을 이어가 보아요. 틴더에서 만나요. 안녕.